안녕 친구들, 오늘은 2023 아놀드 클래식 비키니 최강 Lauralie Chapados 언니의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크게 두 가지 운동을 반복하는데 아주 집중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도 멋있는 직각 어깨를 만드는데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 루틴이야. 그럼 어떻게 이 세계 최강 언니가 어깨를 조지는지 한번 보러 가보자고. 첫 번째 진행한 운동은 숄더 프레스야. 언니는 숄더 프레스를 머신으로 진행했어. 숄더 프레스 아주 대표적인 어깨 운동인데 어깨 전체적인 크기와 근매스를 키워주기에 아주 좋은 운동이야. 어깨 성장에 가장 효과적이고 기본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지. 방법은 어렵지 않아. 주의할 것은 팔꿈치의 위치지. 팔꿈치가 등 쪽으로 뒤로 빠지지 않게 내려주는 것이 부상 방지에 효과적이야. 팔꿈치를 몸쪽보다 살짝 앞으로 내려야 무게를 어깨로 온전히 받을 수가 있어. 기본적인 자세는 등받이에 등을 붙여주고 가슴을 편 상태로 앉은 다음 어깨에 자극을 느끼면서 손잡이를 잡고 쭉 올려주는 거야. 하나도 어렵지 않지? 자, 이렇게 언니는 15회를 진행해주고 다음 운동으로 빠르게 넘어갔어. 두 번째로 언니가 진행한 운동은 머신 side lateral raise야. 자, 어깨 근육 잔인하게 갈라지는 거 보이지? 이 머신은 팔꿈치 부분에 패드가 있는데 이 패드에 중량이 걸리게 되어 있어. 손은 그냥 손잡이를 잡고만 있을 뿐이지 무언가를 들거나 하지는 않아. 그래서 가끔 악력이 부족한 언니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 운동을 할 때 덤벨을 쥐는 힘까지 써야 할 필요가 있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오로지 측면 어깨만을 사용해서 중량을 다룰 수 있는 고립 운동이야. 25회를 하고 마지막 내릴 때까지 최대한 어깨가 저항을 느낄 수 있도록 진행해 주었어. 꼭 기억할 건 힘들더라도 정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 언니들. 힘들수록 승모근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꼭 주의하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덤벨 side lateral raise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앉아서 12회를 진행했어. 그리고 바로 일어서서 같은 무게로 15회를 진행했지. 계속된 운동으로 어깨 근육이 지쳐있기 때문에 살짝 반동을 사용하고 있어. 트레이너의 말을 빌리자면 후반부로 갈수록 근력이 소진되기 때문에 타겟하는 근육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반동이 들어갈 수 있대. 그래서 그 전에 머신 운동으로 반동 없이 최대한 고립된 어깨 운동을 진행해줬다고 하더라고. 자, 그리고 이제 잔인한 운동인데 언니는 지금 덤벨을 올리기 위해서 최대한 힘을 주고 있는데 트레이너가 저항으로 잡고 있는 거야. 이러면 펌핑감 장난 아니야. 언니들 한번 해봐. 측면 어깨 아주 탈탈 털릴 거야. 지속적으로 한 3초씩 저항을 주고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했어. 5회 진행하고 다음 동작이야. 자, 이번엔 반대로 올렸을 때 트레이너가 밑으로 저항을 주고 있어. 언니는 위에서 계속 버티려고 하는 거지. 이 동작 역시 아주 잔인하게 어깨를 찢어버릴 수 있는 운동이야. 이렇게 또 5회 진행한 다음에 저항 없이 5회로 마무리해주더라고. 어때 언니들? 할 수 있겠어? 물론 트레이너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대부분이지만 보조자가 있거나 함께 운동하는 친구가 있다면 시도해볼 수 있을 거야. 남자친구랑 같이 운동하는 언니들이라면 완전 좋겠지. 갑자기 부러워지네. 언니는 이렇게 숄더 프레스와 side lateral raise를 각각 1세트씩 하는 것을 묶어서 3세트를 해버리더라고. 그렇게 했더니 펌핑이 이 정도 됐다네. 어깨에 무슨 코코넛 하나 박혀있는 것 같지 않아? 우리도 이 언니 따라하면 절대 출근할 때 지하철 어깨빵에서 패배하는 일이 없을 거야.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 그럼 오늘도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친구들.